잠시만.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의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도 이거 익숙해졌으니까 다음 주부터는 덜 따라하는 걸로 해요. 그 다음 기도송 할게요. 온 마음 모아 기도를 드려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온 마음 모아 돼요. 하나님 듣고 계시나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기도, 기도.
오이영 선생님 나와서 기도해 주실게요.
기도해야지. 기도. 그렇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주일을 맞이하여 유치부 친구들 한 자리에 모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하나님께서 안전을 지켜주셔서 우리 아이들에게 건강을 지켜주시고 안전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지만 아직 감기가 걸리거나 몸이 아픈 친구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롭게 우리 아이들이 빨리 나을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오늘도 목사님 말씀 듣고 우리 아이들이 더욱더 믿음이 성장하고 키가 자라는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오늘도 더욱더 믿음이 쑥쑥 자라고 항상 건강한 아이들과 밝은 아이들로 자랄 수 있도록 기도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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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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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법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우리 다 같이 따라해 볼까요? 가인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았어요. 성경 말씀도 같이. 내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창세기 4장 7절 말씀. 아멘. 친구들 안녕. 친구들 안녕.
할머니, 아니 우리 콩순이가 오늘 왜 이렇게 기분이 안 좋아? 할머니, 저 엄마한테 오늘 꾸중 들었어요. 아니, 우리 착한 콩순이가 왜 엄마한테 꾸중 들었을까? 아니, 동생이 제 장난감을 다 망가뜨렸어요. 그랬구나. 콩순이 마음이 너무 아팠겠네. 할머니가 동생 혼내줄게. 콩순이는 언니잖아. 그러니까 이제는 동생이 조금 잘못해도 잘 이렇게 다독해주고 예뻐해줘야지. 한 살 더 먹은 거 콩순이 몰라? 이제 콩순이 몇 살이야? 저야 이제 7살이에요. 7살이면 예배 시간에 떠들어야 돼? 안 떠들어야 돼? 안 떠들어야 돼요. 그러면 예배 말씀 잘 들을 수 있어?
네.
네. 금호 유치부 친구들도 말씀 잘 들을 수 있어요?
네.
친구들이 대답을 안 해. 잘 들을 수 있어요? 네. 잘 들을 수 있는 친구가 있어요. 그럼 우리 말씀 속으로 그 슝 하는 거예요. 말씀 속으로 슝. 우리 친구들 이거 생각나요? 여기가 어디였더라? 여기. 저번 주에 배웠는데 여기가 어디였더라? 아, 맞아요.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에게 말씀하셨어요. 에덴 동산에 동산 중앙에 있는 선하게 하는, 알게 하는 나무를 먹어라, 먹지 말라. 먹어라, 먹지 말라. 서연이 먹으라 그랬어, 먹지 말라 그랬어? 오, 먹지 말라 그랬어요. 근데 아담과 하와가 누가 그거 먹어도 괜찮아 누가 꼬셨지? 오, 맞아요. 뱀이 쓱 와가지고 아담과 하와야, 그거 먹어도 안 죽어. 그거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 거야. 그래가지고 아담하고 하와가 꼴깍 먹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여기서 살 수 있어요? 아니면 여기를 떠나야 돼요?
떠나야 돼요.
맞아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을 떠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질문. 아담은 신랑일까요? 하와는 신부일까요? 하와가 신랑일까요? 아담이 신부일까요? 누구일까?
아담은 남자.
<laughs> 아담 남자. 현준이처럼 씩씩한 남자. 그러면 하와는 서연이처럼 예쁜 여자. 그래서 둘이 사랑을 했어요. 왜 안 나오냐?
쫓겨나서 울다가 서로 사랑했어요. 아담과 하와가 이제 떠나서 살면서 우리 친구들처럼 요만했는데 이제 점점 점점 꼴깍꼴깍 시간이 지나서 어른이 됐어요. 그래서 둘이 신랑 신부가 됐어요. 신랑 신부는 사랑할까요? 싸울까요?
뽀뽀해요, 뽀뽀.
<laughs> 뽀뽀한대. 우리 선생님은 뽀뽀. 이따가 선생님한테 뽀뽀 좀 해줄. 뽀뽀해서 하와가, 어머, 하와가 아기를 가졌네. 예찬이 동생 생긴 것처럼. 그래서 어떻게 됐어? 배가? 어머, 벌써 나오면 안 되는데 제가 할게요, 선생님. 배가 쑥 불렀어요.
어떻게 배기 났대?
배가 부르면 드디어 아기가 나올까 안 나올까? 서연이 경험했지? 엄마 배 불렀어요, 안 불렀어요? 불러서 누가 나왔어 나중에?
아가.
도연이가 나왔어요. 마찬가지예요. 하와도 배가 이렇게 점점점 부르다가 드디어 첫째 아이가 나왔어요. 첫째 아이는 이름은 따라해봐요. 가인.
가인.
우리 친구들 예찬이, 현준이, 윤희처럼 첫째 아이는 가인이에요. 그 다음에 엄마가 또 꼴깍꼴깍 꼴깍 똑딱똑딱 시간이 흐르고 둘째 아이가 또 태어났어요. 한별이처럼, 한나 동생 한별이처럼 또 동생이 태어났어요. 와, 얘는 제가 할게요, 제가. 가인 동생 이름은 따라해보자. 아벨.
아벨.
첫째는 누구? 가인. 둘째는 누구? 아벨. 맞아요. 가인과 아벨 이 가족은 두 명이야. 우리 서연이네는 가족이 몇 명이야? 세 명. 자연이, 서연이, 도연이. 그쵸? 그 다음에 예찬이도, 예찬이 동생 이름 뭐라 그랬죠? 예한. 나중에 다음 달쯤 되면 아기가 올 거예요. <laughs> 그랬는데 가인과 아벨이, 우리 다 같이 해보자. 누가 잘하나? 현준이 안 하네. 오, 잘한다. 시간이 흘러서 가인과 아벨이 이렇게 어른이 됐어요. 그리고 가인은 뭘 했냐면 영차 영차 뭐 하고 있어요? 밭에 곡식을 심고 있어요. 밭에 곡식을 열심히 심어서 가인이 열심히 심은 곡식이 이렇게 풍성하게 자랐어요. 가인은 농부예요. 왜요? 밭에서 곡식을 자라게 하니까 직업이 농부예요. 근데 아벨은 보이, 보이, 이게 뭐예요? 양이에요. 양을 잘 돌보는, 따라해봐요. 목자.
목자.
맞아요. 가인은 농부, 아벨은 목자야. 직업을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곡식이 풍성하게 거둔 가인이 하나님께, 하나님, 제가 열심히 키운 곡식이에요. 하나님, 이 예물을 받아주세요. 이렇게 예물을 드렸어요. 아벨도 하나님, 양 첫 새끼를 하나님께 드려요. 제가 양을 잘 돌본 양이니까 이 양을 받아주세요. 예, 이렇게 하나님께 예물을 드렸어요. 그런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나님이 이렇게 드렸는데 하나님이
오.
가인의 동생 아벨의 제물만 받으셨어요.
어떡하지?
왜 그랬을까? 아니, 가인도 곡식을 드리고 아벨도 양을 드렸는데 왜 가인 건 안 받아주시고 아벨 것만 받아주셨지? 왜 그랬을까?
육식을 좋아하셔서.
<laughs>
여보세요.
땡, 땡이에요. 따라해봐요. 하나님이 아벨의 믿음을 보시고 받아주셨어요.
하나님이 아벨의 믿음을 보시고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예물 드릴 때 엄마가 줬으니까 땡 이렇게 드려야 돼요? 아니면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고 이렇게 정성스럽게 드려야 될까요?
정성스럽게.
맞아요. 아벨은 하나님께 양을 드릴 때 하나님, 이거 하나님을 너무 사랑해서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믿음으로 드렸어요. 따라해보세요. 믿음.
믿음.
맞아요. 믿음으로 드려야 돼요. 그랬더니 우리 친구들, 엄마가 동생만 예뻐하면 질투가 날까 안 날까?
나야.
맞아요. 나요. 그래서 가인이 얼굴이 불그락 불그락 화가 났어요.
어떻게? 자기 거 하나님 안 받아.
왜? 내 동생 가인 아벨의 제사만 받아줬잖아. 씩씩 화가 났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안 받으셨는데 가인이 갑자기 동생이 너무 미웠어요. 미워 죽겠어. 아벨 저거 때려주고 싶어. 뭐 이렇게 마음을 먹은 거예요. 하나님이 이 모습을 보시고 말했어요. 가인아, 너 얼굴이 왜 이렇게 울그락불그락 화가 많이 났니?
그랬니?
착한 일을 하고 죄를 지으면 안 돼. 나쁜 행동을 절대 하지 말아라. 죄를 다스려야 해. 그렇게 하나님이 말했지만 가인은 동생이 너무 미웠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동생을 들로 불렀어요. 아벨, 나 따라와봐. 들에 동생을 데리고 가서 어떻게 한 줄 알아요?
때렸어요.
아벨의 생명을 빼앗았어요.
어떻게? 나쁘다.
가인이 너무 큰 죄를 지었어요.
어떡해.
그래서 하나님이 다시 기회를 줬어요. 가인아, 내 동생 아벨이 어디 있느냐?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가인은 아직도 얼굴이 얼라요? 화가 나 있잖아요. 몰라요. 나 아벨 어디 있는지 몰라요. 나 몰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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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몰라요. 내가 동생을 지키는 사람이에요? 나 몰라요. 몰라요. 이렇게 말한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처음으로 가인을 꾸중하셨어요. 뭐라고 꾸중한 줄 알아요? 너가 지금 무슨 짓을 한 거야? 너는 이제 앞으로 열심히 밭을 열심히 가꾸어도 곡식을 거둘 수 없을 거야. 그리고 집을 떠나 여기 살다 저기 살다 계속 떠돌아다닐 것이다.
어떻게 힘들겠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러자 가인은 이제 두려웠어요. 어떡해, 무서워. 내가 잘못했구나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말했어요. 하나님, 제가 떠돌아다니면 하나님을 만날 수 없잖아요. 그리고 제가 떠돌아다니면 사람들이 너 죄졌지? 이러고 사람들이 저를 해칠까 너무 무서워요. 그랬어요. 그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을까? 절대로 그렇지 않다. 내가 너를 해치는 사람이 하나도 없도록 꼭꼭 지켜줄게. 그리고 뭐 했어요?
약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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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도망가게.
약속.
약속을 했어요. 약속. 맞아요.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에요.
약속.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살 수 있어요? 없었어요? 살 수 있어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 있을까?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 동생을
사랑하는 거.
때려주는 거예요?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거예요. 또 어떻게 해요? 이따가 우리 생일잔치하고 케이크 먹을 텐데 혼자 먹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나눠
선생님도 주고 친구도 주고 우리 현준이도 주고 서연이도 주고 윤희도 주고 서로 나눠 먹는 거예요.
줘요.
또 친구가 아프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기도해.
기도해줘요.
기도손 해보자. 누가 잘하나?
소연이 기도.
오, 누가 잘하나? 오, 현준이 기도손 해봐. 기도손 할 수 있지.
소연이 기도선 해줘.
<laughs> 부끄러워 죽을라 그래. 우리 친구들도 예배도 드리고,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슬퍼하실까?
기뻐하세요.
기뻐하세요. 우리 따라 해볼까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해요.
우리 친구들 할 수 있어요?
해요. 네.
네. 믿음, 소망, 사랑.
소연 기도.
하나님, 가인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고 아벨을 생명을 빼앗는 아주 나쁜 죄를 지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렇지, 잘했어.
자, 헌금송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마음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기도할게요.
기도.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1월달 셋째 주일이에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예배드리게 하여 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또한 이렇게 예물도 드리오니 이 예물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에 쓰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우리 주기도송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